여러분, 전도서의 저자는 전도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전도자는 히브리어 원어로 코헬렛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는 이름이 아닙니다. 직업이나 역할을 지칭합니다. 교사, 철학자, 현자, 조언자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코헬렛은 지금 아주 심각한 갈등 속에 있어요. 그는 살아계시며 한 분이신 그 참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신앙인이었지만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지혜에 대해서 배우고 아는 지혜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지금 자신이 마음으로 아는 이 진리와 주변 세상에서 일어나 보이는 그 현실, 내가 알고 있는 그 진리의 말씀과 보이는 현실 사이에서 너무 큰 괴리감 때문에 힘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잠언과 같은 지혜의 전통적인 지혜에서는 뭘 얘기하냐면 선과 악의 기준이 명확합니다. 선하고 의로운 자의 삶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선하고 의로운 자의 열매가 맺히고, 악하고 불의한 자의 삶에는 악과 심판의 열매, 결과가 맺힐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자는 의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우리 인생의 삶을 들여다보니까 이 삶이라는 것은 이처럼 단순하게 이분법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보니까 정말 보다 훨씬 복잡하고 불확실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라는 게 정말 늘 순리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게 그의 삶의 의문이었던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 예측할 수 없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경제적인 공황이 오고 질병이나 재앙이 오는 것을 우리가 미리 알았더라면 위기에 적절하게 대응해서 안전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닥쳐왔을 때 우리 인간이 얼마나 무능하고 연약한 존재인지를 우리가 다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국교회의 어려움도 우리가 지금 이렇게 현재 상황을 우리가 겪고 있는데, 그런데 그 과거에서는 여기까지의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사실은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에 교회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교회는 점점 고령화로 되어가고 있고 하나둘 문 닫는 교회가 많아지고 있고 젊은 세대, 다음 세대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실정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미래를 예측하는 일이 점점 어려워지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미래를 준비하며 살아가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요, 불확실한 미래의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투자해야 된다는 것이죠. 1, 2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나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이 구절을 사업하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고 애용하는 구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빵을 물 위에 던지는 행동이 어떤 행동이죠? 아주 여러분 위험한 행동입니다. 실제로 빵을 물에 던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 빵이 물을 머금고 점점 가라앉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되죠. 그런데 전도자는 이 이야기를 비유적인 표현으로 사용해서 떡을 물에 던지듯이 어떤 위험한 일을 감수하면서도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2절을 함께 보면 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죠? 여러 곳에 투자하고 수반되는 위험을 감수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귀한 열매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달란트 비유에서도 예수님은 비슷하게 조언해 주셨습니다. 부자 주인이 여행을 떠납니다. 떠나기 전에 첫째 종에게는 몇 달란트를 주셨죠? 5달란트. 둘째 종은요? 3달란트. 마지막 종은요? 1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첫째 종은 즉시 그 돈으로 어떻게 합니까? 장사를 시작해서 얼마 지나지 않아 5달란트를 남겼고, 둘째 종도 그 돈으로 성실하게 열심히 일해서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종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땅에 묻었어요. 네. 셋째 종은 어떻게 했냐면 그는 주인의 돈을 날릴까 봐 두려워 떨었습니다. 알지 못하는 예측 불허한 그 요소가 내 삶에 너무 많아서 함부로 덤볐다간 주인의 돈을 날릴 두려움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구덩이를 파고 그 돈을 묻었습니다. 예, 주인의 돈은 정말 안전합니다. 이제 이 돈 날릴 염려가 없습니다. 아주 신중한 행동입니다. 정말 잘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주인이 돌아왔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돌아온 결과는 열심히 일한 첫 번째 종과 둘째 종에게만 상을 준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 종은 심하게 꾸지람을 듣게 됩니다. 주인은 그를 향해서 악하고 게으른 종, 무익한 종이라 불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도자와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그 나라를 위해서 부지런히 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위험까지도 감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걸음을 내딜 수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1, 2절에 떡을 물 위에 던져라는 것은 전통적으로 이렇게 해석해 왔습니다. 관대하게 구제하라라는 의미였습니다. 나눠줄 요소가, 그 소유가 내 삶에 있을 때 가난한 자들에게 후하게 베풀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돈을 가졌다면 그 돈을 여럿에게 풍성하고 관대하게 일곱이나 여덟에게, 즉 할 수 있는 한 많은 사람에게 나눠주기도 하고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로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잠언 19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신명기 15장 10절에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주님도 비슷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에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더 나아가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사람들이 우리에게 갚을 가망이 없을 때라도 후하게 베풀라고 촉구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4장입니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너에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2절에서 말씀하는 바와 같이 우리의 삶에 언제 재앙이 나타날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의 하루가요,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하루가 언제 사라질지 몰라요. 우리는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전도자는요, 헤벨이라는 단어를요, 전도서에서 얼마나 많이 언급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 헤벨이라는 단어가 개역개정에서 어떻게 번역되어 있을까요? 헛되다라는 표현인데요. 여러분, 이거는 사실 2차적인 의미고 헤벨의 원어의 의미, 1차적인 의미를 보면 여러분 이런 뜻입니다. 한신의 송민원 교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잠깐 있다가 사라져가는 것들, 이슬, 안개와 같은 짧은 인생을 말합니다. 즉 여러분, 우리 인생이 굉장히 짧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그 관점 안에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정말 정말 짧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정말 멋지고 화려해도 언젠가는 힘이 약해지고 죽는 그 순간이 온다는 것이죠. 죽음이 여러분 우리의 삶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어떻게 그렇게 살아갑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이 하루가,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사랑하는 자녀가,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가, 그리고 내가 먹고 마시는 그 하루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하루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지 않았다면 내일 우리 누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하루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헤벨을 기억하는 자, 짧은 인생을 기억하는 자, 죽음이 곧 내 인생에 다가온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지혜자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그 선물을 지금 당장 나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돈과 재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때, 힘이 있을 때, 여전히 내 삶에 숨이 붙어 있을 때 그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무슨 재앙이 우리에게 닥칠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하루가 내가 사랑하는 자녀와 사랑하는 교우들과 사랑하는 모든 상황 속에서 이 모든 누리는 모든 상황이 내일에는 누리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가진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건강, 재물, 재능, 기술, 시간, 교육, 경력 등등 이 모든 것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빵입니다. 하루하루 주신 빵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나눠야 됩니다. 아낌없이 관대하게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보상을 기대하지 말고 우리의 빵을 물 위에 던질 수 있어야 됩니다. 빵을 물 위에 던질 때는 그 빵이 다시 언제 돌아올까? 우리는 너무 집착하지 말아야 됩니다. 되돌아올 그 보상을 우리가 기대하지 않고 관대하게 우리의 사랑과 삶과 복음의 씨앗들을 우리가 베풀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모든 삶을 기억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 4절 보십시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여러분, 농부들은 날씨가 좋을 때 파종하고 수확하는 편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구름을 자세히 관찰하고 일기예보를 꼭 챙겨봅니다. 그런데 농부가 완벽한 날씨만 기다리다가는 영영 씨를 뿌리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바람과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언제 먹구름이 비로 변할지도 모르고 안전할 때까지, 확실한 것이 잡힐 때까지 기다려서 파종하려 한다면 결실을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간의 그 지식은 한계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정말 불확실해 보이지만 그러나 무엇보다도 확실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5절 하반절 함께 읽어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는 삶이 우리의 삶에 펼쳐진다 할지라도 헤벨 같은 우리의 인생은 만사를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불규칙하게 나타나 보이는 그 일들조차도 하나님의 일이며 그 하나님은 만사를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그 무엇도 창조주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바다의 배를 침몰시키는 폭풍도, 땅에 비를 내리는 구름도, 숲에 쓰러지는 나무도, 부는 바람도, 자라는 곡물도, 태아의 생명과 오늘 살고 있는 인생의 우리의 호흡도 모두 하나님이 이끄시고 이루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에 확신을 가진다면 우리는 불확실하고 예측 불가능한 이 세상 속에서도 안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만물을 당신의 때에 성취하신다는 그 사실에서 우리는 나의 일을 성실하게 수행할 용기를 얻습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완전히 완성하신다는 그 사실에 우리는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용기를 얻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초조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어처구니 없는 일들은 언제나 역사 속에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9장에서 10장까지를 보면요, 어리석은 지배가 언제든 있어왔고 이따금 사건 사고 그 모든 일들이 터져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상 많은 사람들 그때마다 당황하고 힘들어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만사를 성취하실 것입니다. 죄로 인해 어그러진 이 세상과 어그러진 이 일들도 틀림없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으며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을 제때 자리 잡고 맞추어 주시는 그 은혜가 반드시 여러분 우리의 삶에 찾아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당신이 창조하신 그 창조 세계를 바로잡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마가복음 1장 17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멘. 주님은 주님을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6절에 여러분 전도자의 말에도 한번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됐는지 저것이 잘 되는지 혹 둘이 잘 됐는지는 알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앞에 있는 1절과 6절 숨이 쌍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본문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게으르지 말고 적극적으로 담대하게 살라, 투자하라, 힘쓰라, 심고 뿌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모릅니다. 둘 다 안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쨌든 심어라, 어쨌든 시도하라는 것입니다. 불확실하다는 그 이유와 알지 못한다는 이유로 가만히 있지 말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움직이며 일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전도서는요, 허무주의와 숙명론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염세주의 분위기도 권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뭐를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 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전도자는 이렇게 독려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일어나 뭔가 해보자 라는 말로 독자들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쏟는 이 노력에 대해서 100% 결과, 50%의 결과도 사실 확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결과를 알지 못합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 6절이지만 이 6절 안에만 알지 못한다, 제가 알지 못합니다, 저희가 무지합니다 라는 그 말이 4번이나 반복되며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부족합니다. 우리 연약합니다. 우리 무지합니다. 한없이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만사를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기회를 활용하여 담대하게 지혜롭게 심고 또 심으며 씨를 뿌리고 복음을 전하며 사랑하고 나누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세 명의 친구가 떠올랐습니다. 그 친구들에게 저는 어린 시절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부족하고 참 어눌한 실력과 전달이었지만 친구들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 명의 친구들에게 예수님과 교회를 소개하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교회에서 시간도 많이 보내고 삶으로 많이 교제 나눴어요. 그들을 우리 집으로 초청해서 거의 매주 초청했어요. 재우기도 하고 먹이기도 하고. 네, 사실 저희 집이 주일마다 주일학교 학생들이 모이는 아지트였습니다. 19평 작은 아파트였지만 얼마나 좁았겠어요. 그런데 함께하는 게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주일마다 친구들을 초청하며 집에 와서 게임도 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친구들이 대학생이 되면서 누구 하나 교회에 남은 친구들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한 친구가 결혼을 했는데 자녀의 이름을 보니까 기독교적인 의미를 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대학생활 때 교회를 떠난 친구였지만 그 친구와 예수님을 믿는 친구를 만나서 교회를 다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친구는 어느 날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 어느 날 성도야, 나 결혼해 하며 연락이 왔는데 그렇게 철옹성같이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그 친구가 목사님의 딸과 결혼한다는 겁니다. <laughs> 얼마나 놀라고 또한 감사했는지요. 또 한 친구는 교회에 몇 번 나가다가 세상에 취해서 살다가 허무함에 취해서 결국에 허무함 때문에 넘어져서 느끼고 그 허무함을 어떻게 달랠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하면서 저한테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바로 교회를 소개해줬다는 거죠, 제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다 이해할 수 없고 다 알 수 없어요. 무궁하신 그 당신의 지혜를 우리가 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 잘되게 하실지 모릅니다. 이 전도법, 이 헤아림, 이 섬세함, 이 나눔, 이 섬김, 저 나눔, 저 무엇이 정말 열매를 맺어나가는 통로가 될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가 잘 될지 진짜 모르겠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확실한 것은 주님이 우리의 담대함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확실한 것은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확실한 것은 그리스도의 연약함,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하셨듯이 우리의 저마다의 십자가를 통해서 온 세상을 회복시켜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청중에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들려주셨어요. 씨를 뿌리는 자가, 마태복음 13장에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여러분, 물론 씨를 뿌리는 자는 어떤 씨가 새들이 먹어버릴 것인지 그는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위험을 감수했어요. 어느 씨가 잘 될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씨를 넉넉하게 뿌렸습니다. 어떤 씨는 실제로 새들이 먹어버렸고, 어떤 씨는 금방 싹이 텄지만 뜨거운 햇볕 때문에 질식해서 사라지고, 어떤 씨는 싹이 텄지만 가시 때문에 질식해서 다 죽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씨를 뿌리는 이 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행하는 이 모든 일들이 사실 너무나도 불확실해 보이고 실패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씨 뿌리는 자는 씨를 뿌렸습니다. 왜 뿌렸습니까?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어떤 씨는 반드시 잘 되리라는 것을 믿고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씨 뿌리는 자는요, 열매가 바로 맺혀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담대하게 그의 손길을 내밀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후하게 넉넉히 뿌려야 됩니다. 언제 어디서 하나님이 그 씨가 잘 자라게 하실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성실히 주의 나라를 위해서 심고 또 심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헤벨과 같은 인생입니다. 언젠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살아갈 날이 불가능한 날이 우리에게 반드시 찾아올 거예요. 우리의 삶에 죽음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 죽음이 언제 찾아올지 몰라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달은 바 때문에 한 가지 정말 귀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있었는데, 제가 사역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면 너무 피곤하잖아요. 근데 에너지 넘치는 지원이가 맨날 놀아달래요. 침대에 누워서도. 근데 이 말씀 속에서 제가 깨달은 바는, 아, 맞아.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지원이를 오늘 하루에 내 사랑하는 자녀로 주셨지. 오늘 이 상황 나에게 선물로 주셨잖아. 내일 이 나에게 없다면 이 상황은 나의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힘이 들어도 최선을 다해서 또 사랑을 나누고 베풀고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죽음이 다가오지만요, 다른 누군가의 삶에도 죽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든 인생이 헤벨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그리고 다른 모든 일도 인생은 딱 한 번뿐입니다. 그러니 지금 현재 당장 사랑합시다. 아내를, 남편을 사랑합시다. 지금 나에게 하나님께서 시간을 주셨을 때, 나에게 힘을 허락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자녀들을 뜨겁게 사랑합시다. 교우들을 뜨겁게 사랑합시다. 여러분, 싸울 시간, 미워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내일이 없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 이웃을 주께서 만나게 하실 때 사랑으로 나눕시다. 예수를 나누고 복음을 나눕시다. 우리의 인생이 정말 후회 없는 인생이 되길 바라며, 예측할 수 없는 이 시대 속에서도 전능하신 만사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손에 내 모든 삶을 맡기며 담대하게 부지런히 사랑하고 투자하여서 교회와 가정과 이 세상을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그리고 복된 결실을 꼭 맺어나가시는 성동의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미국 시드니 그레이다누스라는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글로 오늘 설교 맺겠습니다. 너희가 알지 못한다고 움츠러들지 말라. 모든 기회를 활용하여 담대하게 일하라. 결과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맡기라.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고 하늘에 계신다. 그분이 우리를 돌보시리라. 아멘.